나무를 또? 무슨 소리야? 뭐야, 왜 이래 이거? 안 열리는데? 쟤 둠칫둠칫거려. 헛간이. 고개를 둠칫둠칫 위아래로 둠칫둠칫. 자, 이번에 해볼 게임은 Time to Wash Up 이라는 게임입니다. 해석을 하자면은 씻을 시간이다 라는 뜻인데 왜 이게 공포게임의 제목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해봐야지 알겠죠. 이 게임은 게임졸트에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는 무료 인디 공포게임입니다. 데모 버전은 딱히 아닌 것 같고 그냥 정식 발매됐는데 무료인 것 같아요. 일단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도트 그래픽을 가지고 있죠. 배경은 그림인데, 배경은 이렇게 펜으로 그린 듯한 그림인데 주인공은 도트고, 심지어 이게 원근법이 적용이 돼 있어서 멀리 가면은 캐릭터가 작아져요. 신기하네요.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키를 눌러서. 어, 마우스로 누르는 게임이었네. Get wood follow path. 숲에 난 길을 따라서 갈 것. S가 썼네요. 해야 할 일. 음, 밖으로 나가야 되는 건가? 아, 화면 크기 원래 이래요, 여러분. 여기, 여기도 다 게임 화면입니다. 이거 밖으로 나가면은 넓어져요. 이게 전부 다가 게임 화면이에요. 당황하지 마시고, 이게 그냥 일종의 표현 기법인 것 같아요. 조, 좁은 맵은 좁게 보이고 넓은 맵은 넓게 보이고. 게임이 좀 특이하죠? 이게 뭐지? My tub. 내 욕조임. 이 키를 눌러서 상호작용이 되네요. I'm not too dirty. 난 그렇게 더럽지 않아. 충분히 더러워 보이는데 피부색이 파란색이라고 이 친구야. 문구 보기 싫어서요. I'm not ready to sleep. 아직 잠들고 싶지 않아. 잠들 준비가 안 됐어. 밖으로 고고. 으... 어? 나무가 방금 움직였는데? 나무가 움찔움찔하네요. 둠칫둠칫. Why can't I take this? 왜 이걸 내가 가져갈 수가 없는 거지? <laughs> 제작진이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이지. I need to fuel the fire. 불을 지필 연료가 필요해. 이미 불이 붙어있는데? 무슨 말이야? 위로 올라가 봅시다. 음, 지게차가 있네요. Just a wheelbarrow. 정말 그냥 지게차다.
이런 곳으로 갈 수는 없는 건가? 길은 나 있는 곳으로만 가야 되나봐요. 이쪽도 한번 가보고. 안 가짐. 위아래로만 주로 움직이나 본데. I didn't leave this here. 난 이걸 여기다가 둔 적이 없는데. 정말 밑도 끝도 없이 시작되는 Just a wheelbarrow. 우물이네요, 우물. 뭐지? 아, 연료가 이 땔감을 말하는 거였구나. 나무 먹었음. 자, 이제 불이 있는 쪽으로 돌아갑시다 라는데요. 이거 안 열리고 헛간 안 열립니다. 아이템 획득이 왜 이렇게 이상하죠? 헉! 방금 뭐였어요? 나 못 봤어요. 나 채팅창 보느라 못 봤어요. What? 방금 분명히 뭔가 있었는데? 지게차에? 자, 연료를 넣고 Good job. Go to the bathroom. 악마의 속삭임이 들린다. 이제 화장실 가서 씻으라는 건가? 화장실로 가봅시다. Time to wash up. 이제 씻을 시간이다. 게임 제목이군. My tub. 여기에서 씻으면 되나요? 이제 벗어요? 굉장히 미묘한 자세로 씻네요. Sleep. 어, 바른생활 악마인가봐. <laughs> 어, 씻고 자라네. 근데 왜 횃불에 불을 넣었을까? 음, 얼어 죽을까봐 그러는 건가? 또 할 일이 추가됐나요? To do more wood. 더 많은 땔감. 어, 비가 내리네 이번엔. 저거는 굉장히 유용할 것 같다고 하네요. The flame needs more wood. 헉! 나 지금 소름 돋았어. 플레임은 더 많은 나무를 원한다. 와, 내가 나무 지금 가지러 가는 건지 어떻게 알고. 엄마, 엄마! 번개 소리가 좀 크네요. 나무를 또. 무슨 소리야? 뭐야, 왜 이래 이거? 안 열리는데? 쟤 둠칫둠칫거려, 헛간이. 고개를 둠칫둠칫, 위아래로 둠칫둠칫. 그냥 가야지. Oh, shit the fuck! 뭔데? 설마 열렸니?
아니네? 방금 나무에 사람 목 매달아놨었다고? 어디에? 어디 어디? 어디 어디? 나 안 보여, 어두워서. 없는데? 목매단 사람이 없어졌어요? 세상에. 아, 여러분 관찰력 쩐다. 난 왜 그걸 발견을 못하지? It's too damp. Put it back. 너무 젖어버렸대. 다시 갖다 놓으라는데요? 나무 땔감이 너무 젖어버려서 쓸모가 없은 게. What? 일단 갖다 놓고. 젖은 나무를 갖다 놨다. 이건 뭐지? 뭐야? 아, 이, 이 땔감에서, 아니, 땔감이 아니, 아니라 이 헛간에서 나온 나무는 되게 잘 탈 것 같이 생겼다라고 써서 지금 방금 나무 판자를 뗐는데, 떼면서 이게, What? 지금 헛간이 피 흘리고 있는 거예요? 헛간에 심장박동 소리가 들려요. 아, 나무가 둠칫둠칫거리는 건 아까부터 그랬어요. Time to wash up. 씻으러 갑시다. 이번에도 미묘한 자세로 씻는 우리들의 주인공. Sleep. 어? 아, 나 이제 슬슬 뭐가 나올 것 같네 라고 생각하고 있던 찰나에 나와서 당황하지 않고 뒤로 빠졌죠. 방금 뭐였죠, 근데? 잘하니까 자야지. 형태를 알아볼 수가 없네. 우드. 뭔가 악마가 되게 나무 성애자 막 이런 건가 봐요. Don't Starve 하면은 나무만 캘 트롤 녀석이죠. I probably will need this. 난 앞으로 이게 정말 진실하게 필요할 것 같아. More wood! 더 많은 나무! 이 게임을 만든 사람은 분명 나무 성애자일 거야. It's not just a wheelbarrow.
나무가 없어졌는데? I could this, I, I could use this as wood. 이 나무를 활용할 수 있을 것도 같은데? 아까 도끼를 갖고 왔었어야 됐나? What? What? 안 열려요. 도끼를 다시 가져와야 되나? 드디어 도끼를 사용할 수 있는 건가? 우리 자다가 겜씨께서 별풍선 한 개 선물로 삼천구백오 번째로 팬클럽까지 감사드립니다. 오, 도끼가 습득이 돼요. 너구리씨 어서와요. 자, 이제 도끼로 나무를? <laughs> 아니, 제발. 아씨, 이 습득 이펙트만 아니면은 참 되게 분위기 타면서 무섭게 게임할 것 같은데. 뭐야, 왜 안 움직여져? 발자국이 따라오는데? 저기요? What? What? You have failed me. What? 너는 실패했다. 다시? 저거에 걸리면 안 되나봐. 옆으로 살짝 빠져줘야 되나 본데? 지나갈 수 있게. 다시 다시. 진짜 육십 초인 줄? 육십 초 아이템 습득할 때랑 되게 이펙트가 비슷하네요, 지금 보니까. 이 나무를 먼저 확인을 하고. 나, 나, 나 큰 깨달음을 얻었어. 얜 스머프인 거야! 그리고 나무를 원하는 거는 스머프의 신인 거지. 죄송해요. 눌릴래? 이쪽으로 숨자. 얘 지금 나한테 오는데? 어머, 발자국 봐. 소름 돋아. 근데 넘어왔어. 아니, 이리 쉬운걸. Time to wash up.
하루쯤은 안 씻고 좀 자, 잘 수 있는 거 아님? 나도 그러는데 너무 까다로운 거 아니야? 악마가 그렇게 까다로우면 안 돼요. 스머프의 신님아. 슬랩. 이제 또 뭐 나온다? 아, 아무것도 안 나오네. 저 오리는 언제 쓸까요? 그러게요. 저도 모르겠어요. Burn something new. 뭔가 탈만한 새로운 거를 찾으라는데? 나무를, 나무만 쳐 태우지 말고 좀 새로운 것도 좀 태우라고. 이런 게임을 어린애들한테 시켜야 된다고. 어? 그래야지 애들이 항상 잘 씻고 자지. 여기 구멍이 뚫려 있는데요? 여긴 피가 왜 이렇게 흥건해? 원래 이렇게 많았어? 들어간다. 야, 무서워, 무서워! 아무것도 안 나오네? 문을 열어? 방금 오른쪽 아래에 뭐 있지 않았어요? 여기? 어, 이 나무가 사라지는데? 나무가... 어? It doesn't work anymore. 이거 더 이상 작동이 안 돼. 다시 한번. 어, 아무것도 없는데? It points left. 이거 왼쪽을 가리키고 있다고? 어! 아, 왼쪽으로 갈 수 있구나. 근데 얘 뭐예요? 스머프 투? What the fuck? What? What? 역시 악마의 후예였던 것인가? 근데 시체가 잘 타요? 여러분? 뭔가 새롭게 태울 만한 걸 찾는다고는 했는데 사람 시체가 잘 탄다고는 내가 들어보질 못했는데. Time to wash up. 잘했어. 이제 또 씻으러 가. 방금 뭐야? 들쥐같이 생긴 게 잘 안 타죠? 근데 님들은 그걸 어떻게 알아요? 태워봤어요?
Sleep. 자라. 자. 어? 나 왜 이렇게 피범벅이야? 바로 씻어야겠는걸? Get hand burn. 니 손 태우셈. 엥? 어? 정말 오리가 사라졌네? 물음표? I'm not too dirty. 난 그렇게 더럽지 않아. 니 겁나 더러운 것 같은데. 손을 불태웁니다. 지글지글. 손을 어떻게 태워? 어떻게 태우는 거지? 내가 지금 해석 잘 한 거 맞아? Get hand burn. 손을 타게 하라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 도끼로 잘라서 넣으라고? 아, 나 도끼 없는데 근데? 도끼 아까 나무 자른 뒤로 없어요. 아! 아, 오리가 날 놀라게 했어. 아, 내가 믿던 오리가. 아, 진짜 싫어. Time to wash up. 이라고 여기 피로 써져 있네요. 점점점. 다시 한번 볼까? 오리다. 너무 무서워, 오리가. 이것도 아직 안 열리고. 뭐하냐니? 쟤한테 닿으면 죽는 건가 봐. 헤드뱅잉 보소. 님 손이 없는 것 같은데요? 어? 그런 건가? 지금 제 왼손이 없는 건가요? 근데 안 태워지는데? 뭐 상호작용 되는 게 없어요. 아, 내 지금 손이 잘려가지고 지금 피범벅인 건가, 옷이? 어떻게 해야 될까? Now it is worthless. 이제 가치가 없어졌다. 지금 퀵비, 어? 퀵비 이벤트예요. 어, 욕조에 선물이 생겼네? 뜯어보겠습니다. Your hand. 맞네, 내 손. Bring that to me. 나에게 가지고 오렴. 태우는 것마다 그 악마한테 바칠 수 있는 건가 봐. 자, 손을 태우면, 아, 너의 손. Time to wash up.
씻을 시간이다. 진짜 내 손이 잘렸네. 말 참 잘 듣는다. 나 같으면 내 손을 어떻게 태우겠어. Sleep. 얘 끝이야? 에이 설마 엔딩 크레딧 나오면 나 화낸다? Good work. 잘 해줬다. 불이 겁나 커졌네. I am now almost ready to take form. 농사 지을 준비가 다 됐다고? There's just one more thing I need. 내가 원하는 단 한 가지가 남았는데 그게 바로 너야. <gasps> 사랑 고백. Don't bother trying to run. 도망쳐서 헛고생할 생각은 마라. There's nothing but ashes left for you now. 네가 재가 되는 것 말고는 할 수 있는 일이 없을지니. You know what you must do. 네가 반드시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너도 잘 알고 있을 것이다. 자, 이제 씻으러 갈 시간이다. Fire! 이대로 그냥 끝나버렸네요. 음, 이 뒷이야기를 알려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궁금하다. 생각보다 딱히 무서운 점이 없었는데. 어! 뭐야 이거! 이게 다야? 끝이야? 그냥, 그냥 강종하면 되는 건가? 자, Time to Wash Up이라는 게임이었습니다. 굉장히 단순하고 그냥 간단히 즐기기에 좋은 게임이었어요. 스토리가 조금만 더 뭔가 의시, 의미심장한 거라던가 갑툭튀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오리에 한 방 먹고 그냥 끝났네요. 오리가 솔직히 제일 무서웠다. 진짜 진심. 오리 짱짱맨. 수고하셨습니다. 녹화 종료.
Here we go again. Here we go again.